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이사야서 53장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외모로 볼 때는 도저히 아름다운 것이 없다. 그래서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뭘 이야기하냐면 예수님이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건축자들이 버린 그 모퉁이 돌이 성전의 기둥이 주춧돌이 되었다. 그 기둥을 중심으로 해서 서로가 지어져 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살펴봐도 이 돌을 갖다 어디다 쓸까 하고 아무리 살펴봐도 도저히 쓸모없는 것처럼 보여서 결국 한쪽으로 집어 던졌다가 방치해놨다가 그나마 건축의 모서리에 모퉁이에다가 돌 있는 거 버리기가 아까우니까 갖다가 세워놓은 거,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 쓸모없는 이름, 별 의미 없는 이름, 거기 속에는 뭐랄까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있다면 세상 사람들이 그 하나님 앞에 안 나올 수가 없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안 나올 수가 없죠. 근데 그들이 볼 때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도저히 이건 하나님이 아니다 라고 하는 의미도 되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학생의 설교를 하면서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를 죽이잖아요. 근데 그들은 성경에 보면 구약성의 성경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종종 나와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구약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를 믿자니 인정하자니 자기들이 죽였다고 하는 것을 시인하게 될 것이고, 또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도 보니까 성경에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고 있고, 특별히 이사야서 53장에 여기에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이 땅에 오셨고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고민에 빠졌어요. 그래서 성경을 지울 수도 없고, 그래서 그들이 결론 내린 게 이사야서 53장은 읽으면 안 되는, 그래서 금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2장 있고 반드시 이사야서 54장으로 넘어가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고민이 믿자니 자기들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할 것이고, 안 믿자니 성경이 기록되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사야서 53장을 뛰어넘어가는 그런 일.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 유대교 그들에게 항상 이야기 질문 던지는 게, 왜 이사야서 53장을 당신들은 안 읽냐?
이사야서 53장을 읽지 않고 왜 그냥 54장으로 뛰어넘어가냐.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하면 이 사람들은 머뭇거리고, 그 다음에 이것은 우리는 성경을 이 53장은 금서로 읽어서는 안 되는 것으로 이미 우리 조상부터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회피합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의 구원의 십자가. 그래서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멸망받는 사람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보이지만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 저주의 상징입니다마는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 십자가는 저주가 아닌 우리를 구원시킨 구원의 상징, 구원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이 11절에 보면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이렇게 출발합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이렇게 출발하는 것은 이 말은 에베소서 2장 1절로 10절을 연결시켜주는 내용으로 이전 상태와 그리스도인이 된 상태를 생각해봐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가 예수를 믿기 전에 과거의 너의 삶과 믿은 이후의 삶이 어떻게 변화됐고 어떤 삶이 됐는가를 생각해봐라. 지금 그 말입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에서 과거 그때는, 즉 다르게 말하면 구원받기 전에는 너의 삶이 어떤 삶이었느냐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첫째는 보니까 육체로는 이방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육체에 대해서는 신체적인 혈통과 중생하지 못한 상태를 가리키는 이중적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육의 소욕을 쫓아 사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육신을 생각, 하나님을 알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존재였어요. 그래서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사는데 성경의 로마서 8장 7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이라는 말은 아브라함과 맺은 관계 속에서 아브라함의 혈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방인에 해당하는 타 에드네는요, 경멸과 무시조의 어투로 그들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권을 소유하지 못한 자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은 구원받을 수 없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과거에 십자가가 있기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는 저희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아브라함의 혈통적인 자손, 그것도 이삭의 후손들, 이삭의 후손 중에서 야곱의 자손들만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특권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너희는 과거 이방인이었다 그 말입니다.
두 번째는 할례 받은 자들에게 무할례당이라 칭함을 받은 자들아. 할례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임을 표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속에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의 모든 사내들에게는 이 할례를 거행하게 만들어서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구별을 시켜놨습니다. 근데 그들이 볼 때 니네 무할례잖아. 그 말은 너희는 구원 없어. 지금 그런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때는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그리스도 밖에, 즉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알지 못한 때를 가리키고 예수와는 아무 상관도 없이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네 번째는 이스라엘 밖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의 선민의 특권에 못 미쳤다는 것입니다. 또 약속의 언약에 대하여는 외인이요라고 오늘 성경 말씀합니다. 여기서 언약들은 톤 디아테콘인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에게 하신 언약들을 가리키는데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의 후손들에서 다윗 이렇게 맺은 이 계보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너희는 구원 없어 라고 이야기하고 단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6절에 또 여섯 번째는요, 하나님 없는 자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없는 자, 아데오스인데요. <clears throat> 이 이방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과거의 그들의 모습을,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1절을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의 과거가 뭐 어떤 자였어요? 허물과 죄로 죽을 뻔이 아니라 이미 죽었던, 즉 다르게 말하면 사망 선고가 내려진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죽을 뻔한 자가 아닙니다. 물고기가 물 밖에서 나와서 퍼덕이다가 나중에 그 헐떡거리고 있을 때 누군가가 다시 들어서 물속에 누워주면서 겨우 숨을 쉬면서 살아나는 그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물고기가 밖에 물 밖으로 나와서 이미 완전히 죽어버린 상태, 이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찬송에도 이런 찬송 있잖아요. 물을 떠난 고기가 혹시 산다 하여도 예수 떠난 심령은 사는 법이 없어요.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오셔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물을 떠난 고기가 혹시 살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예수 떠난 심령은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찬송이 있어요. 우리의 삶이 뭐냐면은 여기에서 허물과 죄로 죽을 뻔해서 내가 퍼덕거리다가 뭔가 붙잡아서 살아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너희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이미 심판, 사망에 이미 선포됐고 선언되었던 자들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2절에 또 보니까 세상 풍조를 쫓아 살고 사탄을 따르며 마귀의 종노릇하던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세상 풍조를 이끌고 가는 사단에게 매어서 끌려다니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보니까 마지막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다. 심판이 예비된 자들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되기 이전에 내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 예수를 만나서 살기 전에 지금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이와 똑같이 다를 바 없이 살아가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선물로 주셨고 구원을 이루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의 0.1%의 자리도 못 미치는 자들이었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옛사람은 저주받은 자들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도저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는 존재였고 이미 우리는 구원에서는 상관없는 자들이 되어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랬던 우리를 여기에 보니까 하나님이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우리, 자 13절 같이 읽습니다. 자 13절이요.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뭐 했다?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10절에 보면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관계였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의 아들의 죽으심을 통해서 구원받았다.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관계가 회복됐는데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요, 11절로 13절에서는요, 여기에서 세 가지로 우리에게 쭉 말씀하는데 11절로 13절에 보면 십자가는 삶의 내용과 목적을 완전히 바꿔놓는 힘을 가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자가는 나의 과거에 그 저주받았던 자, 이미 죄로 죽었던 나를 십자가를 통해서 완전히 바꿔놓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11절로 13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정말 절망 상태, 도저히 불가능한 상태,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상태, 단지 0.0001%도 내 의로 구원받을 수 없는 완전히 죽어버린 상태에 있었던 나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린 그 피로 말미암아서 다시 우리를 구원시켰고 하나님과 화목해 되었고 회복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근데 세상 사람은 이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가 미련해 보이는 것이고 어리석어 보이는 것이죠. 지금 밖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아름다운 것에 정말 가서 얼마든지 누릴 수 있죠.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좀 보면 좋은데 하나님의 이미 죽은 자가 어떻게 그 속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볼 수 있겠으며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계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없어요. 죄로 죽어버린 자가 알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세상의 만물이 하나님이 지으심을 알게 되고 내가 죄로 죽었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으로 말미암아 내가 속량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사실, 내가 구원의 기쁨의 감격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은혜고 축복입니다.
아멘.
자, 그래서요, 십자가는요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는 죄와 죽음 아래 있는 인생을 다시 살리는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이었습니다. 성경은 십자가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다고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죄와 죽음의 공포를 하나님께서 짊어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7절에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오늘 바로 십자가는 우리에게는 구원이요, 이 십자가는 우리에게는 은혜요, 십자가는 우리의 자랑이요, 십자가는 우리에게 영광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십자가라고 하는 이 사건 속에서 사실 여러분 로마의 죄수들이 그 로마 시민권자에게는 이 십자가 형벌을 주지 않아요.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 십자가 살아있는 사람을 십자가에 매달는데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완전히 벌거벗겨서 거기다가 매달아 놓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면 거기서 쏟은 그 피, 그 다음에 이게 그 무게에 못 이겨서 이게 찢어져 나오니까 손바닥에다가 하면 이게 찢어져 그 뭐랄까 그 절망 속 고통 속에서 막 이 몸부림치다 보면 이게 손이 다 찢어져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바닥이 아니라 손목에다가 못을 박는다고 하죠. 박아서 매달아 놓으면 그 안에서 처절한 절규 속에 고통 속에서 마지막 피가 떨어져서 그 피가 쏟아서 죽을 때까지 매달려 있는 고통 중에 고통이죠. 그래서 이 형벌 중에서 로마인에게는 주지 않고 그 로마라고 하는 그 식민지하에 있던 국민들이 로마에 대항하는 자들에게 갖다가 매달려 놓는 것이 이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밤에는 그 고요한 밤 속에서 동네 마을 어귀에다가 십자가에다 매달아 놓으니까 그 바람소리 고요함 속에 그 신음소리에 울부짖음 소리가 집집마다 들려지면서 아주 그날 밤에는 정말 사람들이 아주 치를 떨면서 그 밤을 보내는 그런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들개나 이런 맹수들이 그 피비린내 맡고 와서 그 밑에서 물어 뜯으면서 가서 움켜쥐는, 바로 이게 처절한 십자가라. 그래서 모든 사람이 생각할 때 이 십자가는 저주, 바로 저주의 표상이고 십자가는 죄인의 표상이라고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친히 담당하신 것은 우리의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시켰다라고 로마서 8장 2절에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낸 것, 이 십자가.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미련해 보이지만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십자가가 우리에게는 자랑이요, 십자가가 우리에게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14절로 17절에 말씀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과 원수로 살아가던 우리를 화해시켰다라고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이사야서 59장 1절로 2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사야서 59장 1절로 2절. 자, 우리 구약성경 1039페이지입니다. 이사야서 59장 1절로 2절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자, 오늘 여기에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뭐가 가로막고 있어요? 죄악이라고 하는 문제. 죄악이라는 문제를 가리고 있어요. 근데 아는 것처럼 죄의 삯은 사망이잖아요. 이 죄는 하나님과의 원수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오늘 다시 이제 에베소서 2장 13절로 14절을 한번 같이 봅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하나님과 가로막혀 있던 것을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그 막힌 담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로 살아가던 우리를 화해시켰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던 그 문제, 죄라고 하는 문제 때문에 바로 그 우리의 죄악을 주님이 감당하는데, 이사야서 53장 6절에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에게 우리의 죄악을 담당 넘겨서 그에게 완전히 맡겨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가로막혀 있던 것이 열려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라는 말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2장 14절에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시고, 15절 하반절에 또 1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법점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젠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라. 즉 다르게 말하면 십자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나도 함께 십자가에서 예수와 함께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해요? 둘로 자기 안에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죽을 때 나도 그 속에서 함께 죽어서 새 사람으로 이제 되어서 하나님과 화평하게 만들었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좀 제가 다른 목사님들처럼 유머도 좀 넣고 좀 뭐랄까 세상 이야기도 좀 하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교에 좀 재밌게 살을 좀 붙이고 하면 좋겠는데, 이 짧은 시간이다 보니까 뭐랄까 우리 한국 교회에 설교가 어느 정도 해야 되냐니까 40분이 딱 맞다는 겁니다. 근데 이 40분 하는 설교에 정말 할 게 말을 전할 게 너무 많은데 그런 걸 하다 보면 좀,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딱딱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좀 세워져 가고 말씀 안에서 여러분들이 좀 은혜 받아지길 바랍니다. 막 웃고 뭐랄까 유머 감각이 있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매료되고 하는데 그 짧은 시간에 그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우리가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좀 딱딱하더라도 얼마든 좀 재밌게 좀 하고 싶은 마음은 여기까지 오는데도 그렇게 여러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간에 막힌 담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시는데, 그래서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 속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평화의 중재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들을 위해 죄악의 모든 짐을 다 짊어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하늘나라 시민권, 하나님의 가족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주간에요, 의미가 십자가를 묵상하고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케 됐다는 사실을 여러분 늘 기억하시고 감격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요. 세 번째는요, 오늘 18절로 22절에 보니까 십자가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신령한 백성으로 묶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십자가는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나와 이웃의 관계, 이것을 하나로만 묶어놓은 것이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요, 세상에 안 믿는 사람과 하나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고 나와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의 피로 하나 된 성도들 간에 연합하고 하나 돼서 우리가 한 하나님을 섬기고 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십자가라고 하는 의미, 십자가는 과거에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이런 저주 아래에 있었던 우리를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시고 나와 그리스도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나가게 하시고, 그리고 나를 통해서 이제 모든 그리스도 안에 하나로 묶어서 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게 하시고 한 개 천국의 한 가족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성령께 순종하게 되고 더 이상 애국인이나 나그네로 취급되지 않는다. 이 말이 애국인이나 나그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애국인들은 우리 국내에 와서 살아도 이 국가에 대한 주권이 없잖아요. 국민의 주권을 시행하지 못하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의 애국인처럼 우리를 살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애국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해서 하나님 그 나라의 법 안에서 하나님 주신 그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다. 나그네는요, 어느 한 곳에 머물지 못하는 삶을 살잖아요. 늘 옮겨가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나그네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세상 사람 볼 때는 십자가 정말 볼품없는 거지. 그 의미를 모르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능력을 그들은 모르죠. 알면 지금 밖에 저렇게 나가 있을 이유가 없죠. 근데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능력이 뭔지 알기 때문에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자는 어디로 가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이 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바로 저주가 나와는 상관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된 백성으로 이 땅에서 살다가 우리의 삶이 끝나는 날 나의 본향으로 다시 가게 돼서 에덴의 회복을 이루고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난주간의 십자가의 의미를 묵상하고 십자가가 나를 위한 구원의 십자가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기뻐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허리를 숙여.